우리 함께 찬양할 건데 우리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의 말씀 따라 걸어가는 영유아유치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작게 찬양해 봅니다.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예수님 따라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크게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따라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주제가를 부르기 전에 우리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다시 한번 외쳐봅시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우리 주제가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이 시간에 같이 아버지 사랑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더러워진 내 죄가 예수님께 전해져 나의 죄를 씻기시려 십자가 달리셨죠. 예수님의 그 사랑 온 세상에 전해져 어둠 속에 갇힌 나를 빛으로 안으시네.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우리 처음부터 다시 찬양합니다. 더러워진
더러워진 내 죄가 예수님께 전해져 나의 죄를 씻기시려 십자가 달리셨죠. 예수님의 그 사랑 온 세상에 전해져 어둠 속에 갇힌 나를 빛으로 안으시네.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찬양해요.
찬양해요 아버지 사랑, 나를 향한 뜨거운 사랑. 경배해요 예수님 은혜, 나를 향한 놀라운 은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해요. 기도 무릎, 기도손 예쁘게 해볼까요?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들과 그리고 우리 선생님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드려요. 나의 마음과 몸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데 나의 유익과 욕심 때문에 사랑하지 못한 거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 들을 거예요. 말씀 들을 때 그 말씀 듣고 순종하게 해주시고 말씀대로 행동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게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과 세상 앞에 당당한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송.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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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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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이 보내드린 동영상 잘 보고 있나요? 찬양과 율동 잘 익혀서 우리 현장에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들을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정말 멋지게 사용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무슨 말씀일까요? 친구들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이겼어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양을 지키는 목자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어느 날 아버지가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 지금은 블레셋과 전쟁 중이란다. 전쟁터에 나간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고 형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보고 오너라.
네, 알겠어요, 아버지. 다윗은 전쟁터에 도착했어요.
그때 쩌렁쩌렁 큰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우와하하하, 나는 블레셋의 용사 골리앗이다. 나를 이길 수 있는 자가 있으면 당장 나오너라. 너희가 겁을 먹은 것을 보니 너희 하나님은 겁쟁이구나. 하하하하. 골리앗은 키와 몸집이 엄청 크고 힘도 센 용사였어요. 이스라엘의 군인들은 골리앗을 무서워했어요. 아무도 골리앗 앞에 나서지 못했어요. 골리앗은 정말 정말 무서워. 아무도 골리앗을 이길 수 없을 거야.
다윗은 화를 내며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물었어요. 도대체 골리앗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무시하는 겁니까? 사울왕은 다윗이 한 말을 전해 듣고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은 사울왕에게 말했어요.
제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사울왕이 다윗에게 말했어요.
너는 골리앗을 이길 수 없어. 골리앗은 군대 장수지만 너는 어린 소년이 아니냐.
그러자 다윗이 말했어요. 제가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어린 양을 물어갈 때가 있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용기를 주셔서 용감하게 싸워서 어린 양을 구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사람을 어떻게 그대로 둘 수 있습니까?
다윗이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자와 곰의 발톱으로부터 살려주셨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저를 블레셋 사람에게서도 살려주실 거예요. 사울왕은 다윗의 말을 듣고 허락해 주었어요.
그럼 가서 싸우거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사울왕은 다윗에게 자기의 갑옷을 입혀주었어요.
노투구를 머리에 씌우고 칼도 차게 했어요. 다윗은 몇 걸음 걸어보았어요. 휘청휘청 다윗에게는 크고 무겁기만 했어요. 결국 다윗은 갑옷과 투구, 칼을 모두 벗어버렸어요. 다윗은 막대기를 들고 돌 5개를 주머니에 넣은 후 골리앗에게 나아갔어요. 다윗의 모습을 본 골리앗이 말했어요. 하하하하, 너는 정말 겁이 없구나. 나를 어떻게 보고 막대기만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믿는 신이 너에게 벌을 줄 것이다. 하하하하. 골리앗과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을 보고 비웃었어요. 너는 나에게 칼과 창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기게 하실 것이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 하지만 골리앗은 여전히 다윗을 비웃기만 했어요. 그때였어요. 휙, 휙, 휙. 다윗이 물매를 돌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골리앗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 둘, 셋. 다윗은 물매를 힘껏 던졌어요. 돌이 날아가 골리앗의 이마에 맞았어요. 우와! 거인 골리앗이 땅에 쓰러졌어요. 우와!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어. 하나님을 믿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만 믿고 의지해요. 사랑하는 성문교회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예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일이 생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을 믿고 의지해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그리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을 닮아가요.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로 하나님과 세상 앞에 당당하게 살아갈 우리 성문교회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 이제 기도 무릎하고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다윗에게 골리앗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